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들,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청도 시장에 나와가지고 고춧가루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3년 8월 14일입니다. 자, 이제 와이프랑 함께 청도 시장에서 고춧가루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4,000원에다가 5만 원 주면 괜찮지요? 500원 그냥 깔아가는데 그거 1,000원밖에 안 주기를 딱 맞지 그거는.
고춧가루 얼마입니까?
그런 거는 19,000원, 2만
19,000원. 예. 고춧가루 얼마인데?
고추 못 사는 오늘 무시도 나서 오늘 그래서 처음에 와 들라놓고
근데 우리 그 고춧가루는 그거 하는 거야? 일단 좀 물어봐.
아, 자기가 물어봐. 난 물어보고 카메라는 살짝 힘들어. 안 찍는 듯. 어?
사장님, 고춧가루 얼마입니까?
그런 거는 19,000원.
19,000원이요. 보자. 들어봐봐. 아, 꼭지까지 다 아, 19,000원. 아, 고추는 좋네.
여기는 비싸구나.
아, 이게 김장을 좀 줄여야 되나?
작년에도 18,000원씩 했던데.
그래, 올해는 비가 많아가지고. 근데 고추는 좋다. 저 꼭지까지 다 따놓으니까. 꼭지 딴 상태에서 19,000원이면 좀 그래도 좀 괜찮은 거야, 이거? 원래는 꼭지 있고 뭐 이래 부르지 않나?
근데 나는 이제 몰라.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나는 이제 가게에서 많이 쓰니까 믿을 만한 곳에 딱 가루로 딱 내가지고 그렇게 사는 게 더 낫더라고.
뭐든지 다 믿을 만하지 뭐. 아, 빻아가지고.
그러니까 집에서 먹는 거 20, 뭐 20근, 뭐 10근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사가지고 와서 뭐 꼭지 떼고 자기가 직접 방앗간에 가고.
또 가는 거. 고춧가루 가격 따라봤네요. 보통 지금 보니까 조금씩 차이는 한데, 지금 맨 처음 촬영하기 시작했을 때 이제 금액이 한 2만원 정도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 가보니까 한 군데는 한 2만원 정도 적혀 있었고, 한 군데는 일단 가격을 일단 안 나왔다고 묻지 말라고 하셨는데 보통 19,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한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저희 농협의 앞쪽에서 일단 여쭤보니까 꼭지를 딴 상태에서 19,000원 정도라고 하니까 평균적으로 한 19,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고추 꼭지 띄고 빠수고 이런 작업까지 하면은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요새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고추 가격이 좀 그래도 좀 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일단 김장하기 전까지 일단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